이걸 제가 뭐하러 했을까요? 게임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조회수가 안 나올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플입니다. 오늘 준비한 신작게임 클리어 리뷰는 생각보다는 괜찮게 뽑아줬지만 5만원 주고 하기에는 애매한 녀석 에노트리아 더 라스트 송입니다. 장르는 소울라이크이며 플스, 엑박, PC 플랫폼으로 24년 9월 19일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본작은 정말인지 관심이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이게 뭔 게임인지도 모르시겠지만 저는 해당 게임은 우연히 알게 됐는데 최근에 저를 힘들게 했던 황금나무와 출시일이 겹쳐 연기했다고 하더라고요. 뭐 당연히 제가 제작진이어도 라단이랑 싸우지는 않았을 겁니다. 아무튼 그런 이유로 본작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나오면 한번 해봐야겠다 마음을 먹고 있다가 출시 당일 라이브 이후 얼마 전에 엔딩을 봤는데 뭐랄까 살짝 애매하더라고요. 왜냐면 가격이 착한 것도 아니야. 대체할 수 있는 것도 상당히 많고 또 요즘 굵직한 신작 게임들이 연말까지 대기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진짜 소울류 장르를 저처럼 다 하는 게 아니라면 이 시점에 추천까지 못 드리겠는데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그럼 에노트리아 리뷰 시작해볼게요. 우선 게임을 실행하자마자 밋밋한 그래픽과 엉성한 모션의 첫 느낌은 매우 불안했습니다. 물론 모든 녀석들이 대형 게임처럼 호강을 시켜주진 않겠죠. 다만 제가 레나티스 후유증으로 특히나 그래픽이 뒤떨어지는 게임은 한동안 멀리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근데 이게 처음 시작하는 구간부터 타 게임 대비 볼품이 없다 보니 실수를 반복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처음에는 머리가 지끈거렸어요. 왜냐면 일단 게임을 시작하면 가급적 엔딩을 보는 성격이거든요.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튜토리얼 구간을 벗어나 한두 시간 정도 길게 해보니 나름 배경도 그럴싸해서 생각보단 봐줄만 했고 더 나아가 2챕터부터는 초반과는 완전 다른 분위기로 배경들을 잘 살려줘서 눈이 즐겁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계속 길들여져서인지 딱딱한 모션도 괜찮게 보였는데 라이브 당시에 보셨던 분들도 보다 보니까 나쁘지 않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본게임의 최적화는 not bad인데 물론 이 그래픽 기준으로 당연히 잘 뽑히는 게 맞지만 요즘 발적화 게임들을 생각하면 준수하게 뽑아줬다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품질 모드는 4K 30프레임이고 성능 모드는 QHD 60프레임인데 당연히 품질이 더 깔끔했지만 성능도 크게 뒤처지지 않아 저는 60프레임으로 돌아가는 성능 모드로 엔딩까지 달렸습니다. 다만 베노치아가 생각나는 리툼 지역은 성능 모드로도 프레임이 불안정하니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엔딩 소감을 말해보겠습니다. 우선 이 게임은 소울류인데 회피 성능이 구데기여서 패링 위주로 해야 하고 시스템이 다크소울보다는 세키로나 피의 거짓처럼 적에게 패링 그로기를 채워 한방딜을 박는 방식입니다. 다만 저는 초반에 세키로의 악몽이 떠올라 지옥을 맛보겠구나 싶었는데 다행히도 박자감을 요구하지 않고 패링 타이밍 또한 여유가 있다 보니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쉬운 건 아닙니다. 어쨌든 패링 위주의 게임이라 이 타이밍을 익히기 전까지는 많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패링 타이밍이 느슨한 편이라 진득하게 한두 시간만 하더라도 받아치는 게 힘들지 않으실 테고, 패링 시 타격감도 짱짱한 편이라 할수록 텐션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해당 장르를 이것저것 다 하신 분들은 생각보다 괜찮게 다가올 테고, 반대로 소울류 입문자분들은 자신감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 허나 단순 반복인 패링 one tool에 스킨만 다른 몬스터도 많아서 그만큼 빨리 질려버릴 수 있고, 저 같은 경우 중반 이후부터 조금씩 지겨워졌던 것 같아요. 하지만 단점들이 이해갔는데 이게 대형 제작진도 아니어서 어느 정도 감안하게 되더라고요. 더군다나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다방면으로 좋은 모습도 보여줬기에 무탈하게 엔딩까지 달릴 수 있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모든 게 이해되진 않았고 특히나 플레이하면서 불편했던 게 몇 가지 있었습니다. 우선 게임 내 대부분 용어들이 너무나도 생소하다는 겁니다. 이걸 어디서 제일 크게 느꼈냐면 4개의 속성과 스킬 쿨 타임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일단 속성에 대해 풀어보면 본작은 여타 다른 게임들과 유사한 4개의 속성과 상성을 지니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게임에서 종종 볼 수 있는 속성이 붙은 몬스터를 만나게 되면 우위에 있는 상성 공격으로 전투의 이점을 가져가는 거죠. 근데 이 4개의 속성의 명칭들이 비스, 파토, 그라티오, 말라노, <laughs> 진짜 발음하기도 힘든데 제가 오랫동안 게임을 해봤지만 이런 용어들은 정말인지 처음이라 너무 당혹스러워 외워지지 않았어요. 물론 제작진도 이걸 알아서인지 체력바 밑에 상성표를 띄워놨지만 안타깝게도 해당 속성 이름과 아이콘들이 매칭되지 않다 보니 체크하는 게 여간 불편했습니다. 다음은 스킬 쿨 타임인데 저는 처음에 용어를 마주했을 때 이게 뭔가 싶어서 유심히 보니까 악곡의 빠르기로 표현했더라고요. 다만 부가적으로 스킬 관련 설명이 너무나도 난잡해서 보기 힘들었고 뭐 이건 번역 문제로 볼 수 있겠지만 저는 원판부터 잘못된 게 아닌가 싶은 합리적 의심이 들었습니다. 진짜 액션 자체는 괜찮았지만 이런 데서 사람을 귀찮게 만드니 수시로 힘이 빠지기도 했고 나중에 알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중반부터는 속성이고 나발이고 그전 깡딜 데미지가 높은 핵망치로 보이는 대로 뚝배기를 날려줬는데 제가 좀 단순하게 게임을 하지만 여기서 속성에 따른 데미지가 체감될 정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굳이 이것저것 속성 체크하면서 똥꼬쇼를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다음 플레이 타임은 일단 장르 숙련도에 따라 차이가 날 수는 있겠지만 앞서 계속 강조를 드렸다시피 기본 난이도가 어렵지 않고 파고들기 요소도 별로 없어 20시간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장르가 장르인 만큼 길찾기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이건 갈림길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 앞으로 가면 뚫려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끝으로 이번 작품 추천 대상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 타겟은 나는 소울라이크 장르면 가리지 않고 다 한다. 그렇다면 추천을 드릴게요. 하지만 티메시아 정도의 게임이 별로여서 중도 하차를 하셨다면 차라리 패스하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별 차이가 없거든요. 다음 두 번째 타겟은 가벼운 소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이게 길찾기도 단순하고 필드몹과 보스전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큰 부담이 되지 않으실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타겟은 아무리 쥐어짜봐도 더 이상 대상이 생각나지 않기에 말을 아끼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았지만 최소한 3만원은 돼야지 추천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유는 2만원만 보태도 굵직한 게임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제가 추천을 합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그러니 위에 해당하지 않다면 이건 내년 정도에 고민해보세요. 알겠죠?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